약간 다름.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베드로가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어제. 오늘은 무슨 만화를 그렸어? 예수님이 죽기 직전에 새 계명으로 주신 사랑은 그 전에 말씀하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사랑과 약간 다르다는 거? 둘 다 사랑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되지만 사실 세분화가 가능하지. 단지 그걸 구분할 수 있는 별도의 한국어가 없지만 말이야. 어떤 예가 좋을까? 에스키모인들에게는 눈이라는 단어가 엄청 많대. 결정질 가루눈, 약간 녹아있는 눈, 뭉쳐진 눈 등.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수식어가 없는 한 단어로 표현한대. 아무래도 눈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많이 주니 눈을 표현하는 단어가 많겠지? 마찬가지로 사랑도 수준에 따른 다양한 단어가 있겠지? 믿음도 구원을 받는 믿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 실천하여 온전해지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말이야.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묵상 중. 어떤 설교에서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랑을 에로스, 필로스, 아가페로 물어봤다고 하는데 어차피 다 사랑이야. 하나님이 각자 주신 분량대로 능력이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못하는 거고. 약간 달라도 능력대로 사랑합시다.